우리 이블린이 위쪽 정글을 하니까 이블린을 좀 봐주긴 해야 되거든? 이블린 먹어. 이블린 주는 게 좋죠.
시간이 다 돼가는군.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.
정글, 서포트, 원딜, 정글, 미드? 약간 이렇게 될 것 같은데, 일단 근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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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접이지. 근접이 넷이란 말이야. 딜이 좀 필요하거든요, 이거. CC는 얘네가 조금 보충해 줄 거고, 라일라이도 필요하겠네. 내가 이제 붙어대는 거 띄워줘야 되니까. 리안들이 라일라이 잘하면 한 칸 뜬나? 보면서 어차피 VM 방금 있었죠? 근데 우리 이블린이 위쪽 정글을 하니까 이블린을 좀 봐주긴 해야 되거든? 이블린 먹어. 이블린 주는 게 좋죠. 여기서 밀어버리면은 애매하게 박히니까 여기서부터 밀어야지 한 번에 싹 밀 수가 있고. 트린이 아이씨 대포. 자, 다시 overfarming ward 해주고, 이런데도 ward overfarming 한 번 더. 어떻게 되냐 이블린 잡은 거야? 아하, 죽었니?
그렇죠. 이거는 한 번 더, 왜냐면은 트린이 텔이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째줘야 돼요. 이렇게 신지드 Q 데미지 개수 너프가 됐거든요. 자, 신지드는 이득을 봤을 때 이런 식으로 많이 굴려줘야 됩니다. 이거는 아래가 괜찮아서 내가 굳이 아래를 해줄 필요가 없거든요. 그러니까 굳이 내가 아래에서 뭘 할 필요는 없어. 그리고 트린이 텔도 아니기 때문에 이 작업만 반복해주면 된다. 이거는 그만? 알았어. 이블린 미안하다. 나 mana가 좀 애매하다. 전령 쪽에 와드를 좀 해야지. 유리할 때는 굳이 뭘 안 하는 게 낫다. 약간 혹시 싸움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이런 데 시야 한번 따주는 거 막 좋고요. 뒤에 다 밀고 왔기 때문에 괜찮거든요. 트린이 이런 데서 나올 수 있어서 이런 데만 시야 봐주고, 자, 나는 텔, 트린은 노텔, 이런 느낌으로. 못 들어오죠 얘네가. 해보려는 거야? 오면은 나도 텔 타지. 여기 텔 탈 준비. W도 깔렸고 다 긁었고, 이제는 뒤로 던져주고 못 안되게 못 오게. 그렇지. 패시브. 그렇지.
이게 이기는 운이요. 트린다미어가 텔 안 들은 대가를 치르는 거죠, 사실. top을 붙어줘도 좋긴 좋은데 이제 굳이 유리한 팀에서 그렇게 해줄 필요는 없지. 더 빡빡하게 굴리는 게 좋지. 왜냐면 내가 없어도 본대가 이길 가능성이 높은데 친 다음에 부르자. 나 요 정도. 그리고 얘는 한 번만 던지고 요 정도만 할게. 자, 요 정도. 나 없어도 되니까. 왜냐면 여기가 근접이 너무 많아. 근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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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접. 다 근접이어서 또 저기도 이니시가 쟤네가 들어올 거거든, 알아서. 우리도 뭐 걸어도 되고 하니까 이니시 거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아. 쟤네가 원거리가 많지가 않기 때문에. 비비는 구조거든, 상대랑 우리랑. 서로 비비는 구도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딜템을 가는 게 훨씬 더 좋다. 내가 저기 가줄 필요가 없지. 왜냐면 게임을 더 빨리 굴리려면 내가 여기를 미는 게 더 빨리 밀거든. 그래서 우리가 좀 한타를 지더라도 전부 다 지진 않는단 말이야. 다 죽진 않아. 한타를 지더라도. 최소 동수가 나오겠지. 그러니까 내가 저기를 가줄 필요가 없다 이거. 양쪽을 밀면 돼. 저기가 밀더라도 내가 여기를 끝낼 수 있는 그런 느낌이지. 이거는 한번 타줄만 하지. W 깔아주면서 뻥, 뻥, 뻥. 아, 이거 너무 버스다. 아니, 나도 뭐 못한 건 아닌데.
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.